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십자가는 귀걸이나 목걸이에 사용되는 액세서리의 소재가 아니라 로마 제국이 자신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엄격하고 잔인하게 내리는 형벌 중 가장 엄한 형벌의 하나입니다. 십자가형 자체도 무서운 형벌이지만 이 십자가 형벌을 받기 전에 심한 채찍질을 당하고 끔찍한 고문을 수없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 이하에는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음에도 로마의 병정들이 강한 힘으로 휘두르는 채찍질에 온몸의 살이 찢기고 배임을 당하였습니다. 또 로마의 군인들은 가시나무로 관을 만들어 예수님의 얼굴에 찔러 씌움으로 온 얼굴이 고통과 피로 얼룩졌으며 또 로마의 병정이 손과 주먹으로 예수님을 폭행하였던 것입니다. 얼마나 가혹한 고문과 채찍질이었는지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를 수 없었기에 다른 사람이 대신 십자가를 지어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남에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을 아시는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을 통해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수고하거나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고백하기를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은 구약 성경인 모든 부분에서 신앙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한결같은 고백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십자가를 기꺼이 지는 하나님의 제자였습니다. 또 노아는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에도 묵묵히 방주를 만드는 하나님의 제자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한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십자가를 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눈물로 자기의 십자가의 길을 걷게 될 것이지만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고백을 다 함께 고백하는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이 목적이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내가 의롭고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고난을 순순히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며 이러한 십자가를 지어야 하는가라며 저항하게 되어지며 또 이 십자가를 피하여 도망가는 주의 제자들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는 자신의 감출 수 없는 본질적인 죄성과 한없이 부족한 자신을 깨달기에 결국은 십자가 앞에 되돌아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피하여 또 십자가를 피하여 다 도망갔던 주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지심을 따라 다 한결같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였던 것처럼 주의 제자들은 우리 모두가 이 한날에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의 길을 따르는 사순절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날에 우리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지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통이 크게 달하며 또 우리의 원하는 바가 아님에도 하나님의 길을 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며 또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깨닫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주 쓰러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고 힘 주옵소서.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을 위해 이 하나님께서 하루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